할렐루야. 평강의 주님께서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덧입는 은혜의 하루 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 장 십 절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먼 곳으로부터 구원하고 네 자손을 잡혀가 있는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누릴 것이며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원할 것이라. 너를 흩었던 그 모든 이방을 내가 멸망시키리라. 그럴지라도 너만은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아멘. 아이가 큰 잘못을 하면 부모는 어떻게 할까요? 우선 크게 화를 내며 아이를 혼낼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아이가 반성한 후에 다시 품어주고 안아줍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아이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아이를 혼내기도 하고 또 품어주기도 하는 것이 상반되는 상황이지만 사실 모든 것은 아이를 사랑하는 부모의 마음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구원과 징계는 완전히 반대인 것 같지만 사실 하나입니다. 아이를 사랑하는 부모의 마음이 혼내는 것과 품어주는 것으로 나타나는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은 구원과 징계를 한 번에 선포하고 계십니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먼 곳으로부터 구원하고 네 자손을 잡혀가 있는 땅에서 구원하리라. 비록 지금은 바벨론 땅에 포로로 잡혀가 있지만 그냥 두지 않으시고 때가 이르면 반드시 구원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곧이어 징계를 선포하십니다. 그러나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신을 따른 죄를 그냥 지켜만 보지 않으십니다. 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까지 충분한 징계의 시간을 갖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징계가 상반되는 것이지만 사실 이 모든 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부모가 아이를 사랑하기에 혼내기도 하고 품어주기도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상황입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를 통해서 그 기간이 칠십 년간 이어질 것이라는 절망적인 메시지도 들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죄에 대한 대가를 톡톡히 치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버림받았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그들을 구원하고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라 말씀해 주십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때로 삶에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결코 그것이 끝이 아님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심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기에 반드시 구원하시고 돌보시고 품어주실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오늘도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기에 그 안에는 구원과 징계가 함께 있음을 깨닫습니다. 때로 삶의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을 늘 기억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시고 반드시 구원하시고 돌보시고 품어주심을 굳건히 믿게 하옵소서. 수술을 앞둔 귀한 권사님의 몸과 마음을 붙들어 주셔서 수술하고 회복되어지는 모든 과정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옵소서. 함께 하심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